안녕하세요, 허니엔젤입니다. 오늘은 죄송합니다. 오늘은 미쿠미님 책상 빌려서 같이 하는 그런 건데 쿠미님은 숙제를 하셔야 된다 그래서 저 혼자 찍게 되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미니어쳐 김치 만들기를 해볼 거예요. 제가 다음에는 고음지역 테스트도 한번 올려볼 건데 많이 시청해주시기 바라고요. 자, 그럼 준비물 소개부터 들어가겠습니다. 쿠미님하고 커플룩 맞췄는데 괜찮은가요? 똑같이 이거 해봤고요. 제가 쿠미님하고 절친 친구여서. 자, 이거는 경화제입니다. 경화제 주제 에폭시이고요. 그리고 다홍색 물감. 다홍색이어도 상관은 없어요. 빨강색이든 기왕이면 다홍색하고 주황색 준비해주시는 게 좋으시고요. 초점이 잘 안 맞네요. 죄송합니다. 어머. 자, 그 다음에는 여기 있다. 이 안에 있는 죄송해요. <laughs> 저는 접시를 작게 만들 거예요. 아니, 김치를 작게 만들 거 때문에 이런 귀여운 접시에다가 만들어 볼 거예요. 쿠미님이 접시는 빌려주셨고요. 어차피 같이 만든 거여서 크게 상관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배추 토핑이 필요한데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자, 배추 토핑 가져왔고요. 배추 토핑은 쓰던 게 남아있어서 그거 씁니다. 자, 여기. 저도 이제 배추 토핑 만들어야겠네요. 별로 없어요. 두 개밖에 없네. 자, 이렇게 배추 토핑 몇 개 만들어주시면 돼요. 배추 토핑은 저는 복숭양 블로그 복숭양님 거 보고 만들었고요. 재밌어요. 하루 종일 그것만 봤다죠? 자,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잡담이 너무 길었네요. 준비물 소개하고. 자, 그럼 만들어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섞을판과 이쑤시개도 필요합니다. 시작해보죠. 자, 먼저 이상한가요? 제가 이게 찍는 게 불편해서 그냥 하죠. 또 국물이 너무 많으면 안 좋으니까 조금만 짜줄게요. 그리고 고춧가루 표현제도 있으시면 더 좋아요. 없으신 분들은 생물에나 색연필 가셔도 되고 싫으신 분은 안 하셔도 됩니다. 저는 고춧가루 표현제가 있어서 그걸 사용할 거예요. 자, 이렇게 레진 1:1 비율로 짜주시고 그리고 다홍색 물감 약간 짜줍니다. 아마 저 정도면 될 듯해요. 그리고 참고로 주황색 물감도 필요합니다. 자, 그럼 한번 섞어볼게요. 안 보이시나요? 너무 밝은가? 여기 지금 책상을 못 치워서 조금 더럽지만 그래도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쿠미님이 정리를 안 하셔요. 다홍색을 넣어도 빨간색 느낌이 나요. 너무 적게 했나, 물감을? 괜찮아지네. 다홍색은 요 정도 물기로 해주시면 되고요. 사진으로, 아니네요. 똑같네요. 어머, 물감 묻을 뻔했어. 됐습니다. 주황색을 조금 많이 넣어줄 거예요. 한 요 정도 넣어줄게요. 아무래도 주황색을 넣어야 더 국물 색이 잘 나서 많이 애용하는 편이에요. 한 조금만 더. 잘하면 김치 만들기가 2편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 정도 국물색을 해주시고, 그리고 아까 만들었던 배추 토핑을 올려주세요. 고춧가루 표현제는 조금 이따가 넣어줄 거고요. 자, 이렇게 버무려주세요. 잘 섞어주시면 대충 김치 모양이 나와요. 전 배추 토핑부터 망쳐서 이렇게 되는 건데 아마 여러분들은 더 이쁘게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죄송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 요 고춧가루 표현제를 넣어줄 거예요. 이거는 조그만한 마을에서 구매를 했고요.
동영상을 누르시면 조그만한 마을 사이트로 이동한다는 구라를 치고 싶어요. 하하. 제가 쿠미님 말투를 점점 닮아가는 것 같아요. 많이 놀다 보니까 많이 같이 숙제나 공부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많이 닮게 된 것 같아요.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아까 준비했던 김치 담을 그릇에 담아줍니다. 안 돼, 책상, 아, 이상하게 됐어. 다행히 뒷면이네요. 제가 여기서 해볼게요. 최대한 김치를 살려볼게요. 국물이 너무 없었나? 왠지 이거를 너무 적게 넣은 것 같아요, 김치를. 이런. 다 묻는다. 죄송해요. 제가 지금 엄청나게 집중을 하고 있어서 이렇게 됐는데 좀 이상하죠? 이건 제가 나중에 김치 다 올려서 하겠고요. 여기까지 미니어쳐 김치 만들기였습니다. 여러분 모두 그리고 쿠미의 토크쇼는 월금에 그렇게 업로드가 되고요. 저는 미니어처는 많이 안 올려요. 그림 그리기나 노래를 올릴게요. 이상입니다.